너의 능력을 믿어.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계속 최선을 다해. 성공은 당연히 따라올 거야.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기억해. 진정한 성장은 도전 속에서 온다. 내가 해낼 수 있어. 너는 항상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야. 지금처럼만 힘냈으면 산도 넘고 강도 건널 수 있어. 기운을 내. 넌 언제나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힘이 있어. 포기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. 화이팅! 하늘은 항상 노력하는 사람을 돕는다고 했어. 너의 땀방울 하나하나가 결국 너의 승리로 이어질 거야. 오늘도 열심히 달려왔잖아. 내가 갈 길에 꽃길만 펼쳐질 거라 믿어. 내가 나의 힘이야. 작은 일도 크게 보아라. 모든 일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어. 이대로 계속 발전해 나가면 돼. 넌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야. 단지 믿으면 돼. 너만 믿고 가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. 혹시 너 지금 지치지? 힘들 때에는 잠시 쉬어도 돼. 그리고 다시 한번 웃으며 시작해보자. 넌 별처럼 빛나는 사람이야. 어떤 어둠도 너를 가릴 수 없어. 너의 성공을 응원하며 계속 응원할게.